2분의 1이 정답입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얘는 일단 주어진 합을 시그마로 먼저 표현을 해주고, 그럼 보면 지금 여기 시그마로 표현을 해야겠죠. n제곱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의 세제곱. 자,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5제곱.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정적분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n분의 k, x, k를 먼저 정해야 되는데 안 보이고, 지금 분자를 보면 뭐야? K의 5제곱이니까 n의 5제곱분의 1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N의 5제곱분의 1. 그래서 여기다가 n의 5제곱분의 1, n의 5제곱분의 1로 싹 나눠주면 분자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합쳐서 n분의 k의 5제곱이 되고, 또 필요한 게 델타 x를 바꿀 게 필요하니까 다시 한 번 더 n분의 1, n분의 1을 곱한다. 그럼 곱하기 n분의 1에 나누기. 자, 여기는 k 5제곱 중 제곱은 얘랑 싹 약분해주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분의 2k의 세제곱 곱하기 n분의 1이다. 자, 그러면 요거 integral, 요거 dx, 가운데 x의 5제곱, k가 0일 때 0, n일 때 1. 자, 요거 integral, 요거 dx. 자, 얘는 n분의 k를 x로 놓으면 2x의 세제곱, 0부터 1까지 이렇게 되겠죠. N분의 k를 x로 놨을 때 n분의 1이 dx가 되니까. 자, 이제 적분할게요. 자, 얘는 6분의 1 x의 6제곱에 0부터 1까지. 여기가 8x의 세제곱이니까 적분해주면 2x의 4제곱에 0부터 1까지. 6분의 1에 2. 12분의 1이다 라는 거죠. 12분의 1.